벌써 5월이 지나고 6월의 정원이에요. 물싸리가 정원 한가운데서 이렇게 꽃을 많이 달고 있어요. 노란색도 있죠? 신비로운 색의 베로니카 로얄 블루의 매력에 빠졌어요. 해당화도 이제 정점을 지났어요. 자, 함박꽃이 피었어요. 락스퍼죠? 락스퍼 파란색 너무 예뻐요. 클레마티스가 봄에 옮겨주었더니 이렇게 몸살을 하면서도 조금씩 꽃을 피워내고 있어요. 너무 대견하죠? 캐모마일이 다시 한번 뽐내고 있고요. 이제는 장미의 계절이 왔어요. 자, 5월 말부터 피기 시작하더니 여기저기서 돌아가면서 너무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장미는 그 꽃잎 하나하나 얼마나 신비롭고 예쁜지 제가 정원에 나가면 장미의 매력에 빠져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죠. 인동은 향기가 대단하죠. 너무 좋아요. 여기는 매발톱과 목단이 지고 이제 작약이 조금 남았고요. 얘는 팬스테몬, 그리고 양귀비가 자리를 하고 있어요. 작약이 아직 남아있죠. 여기는 바람꽃 너무 예뻐요. 두 포수로 시작한 옐로우 체인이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 점점 무성해지는 넝쿨장미 안젤라, 색깔도 너무 사랑스럽죠? 창조주는 정말 대단해요. 이 장미 잎 하나하나를 떼어보면 정말 신기할 수가 없어요. 옐로우 체인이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니 풀도 잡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내년엔 다 덮어줄 수 있겠죠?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이른 봄부터 피기 시작한 캐모마일이 아직도 이렇게 사랑스럽습니다. 동자꽃과 나리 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파종하지 않은 끈끈이 대나물이 여기저기 있어서 제가 모아놨죠. 밥티시아예요.
분홍 낮달맞이가 계속해서 피어나고 있고요. 이건 미산딸나무 울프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이파리도 너무 예뻐서 제가 반했잖아요. 산딸나무 핑크색도 있고요. 자, 또 다른 데로 옮겨 가볼까요? 여기는 이제 톱플이 기다리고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 그리고 이 색은 너무 색깔이 오묘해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자, 얘는 제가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근데 빨갛게 너무 오랫동안 있어줘 너무 고맙고요. 문빔이 피어나고 있죠. 이것도 펜스테몬의 종류예요. 아이리스가, 얘는 지각생입니다. 얘는 사포나리아고요. 이거는 서양 민들레. 드디어 나리꽃이 잎을 벌리기 시작했네요. 다 피면 또 장관이겠죠? 락스퍼도 여전히 미모를 자랑하고 있고, 이 물싸리는 제가 이 연한색, 노란색, 흰색, 핑크색까지 있어요. 찔레꽃이 만발했는데요. 제가 7,000원짜리 조그만 포토를 샀는데 이렇게 번졌답니다. 자, 정원 한 바퀴 돌까요? 제가 한 자리에 서서 카메라 앵글만 지금 한 바퀴 돌리고 있어요. 자, 너무 예쁘죠? 완전히 힐링입니다. 이제 라벤더가 피기 시작하니 너무 기대가 됩니다.